행복을 드리는 엘지 유플러스 상담사 전준원입니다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응?
예, 여보세요, 고객님?
무속이냐?
예, 이게 엘지 유 플러스인데요, 고객님.
예?
엘지 유 플러스요, 고객님.
불났어요?
엘지 유 플러스요, 고객님.
어디?
엘지 유 플러스요, 고객님.
에이지가 불났다고?
예, 엘지 유 플러스요, 고객님. 여기 그 인터넷 하는 업체예요.
거기가 어딘데요?
고객센터예요, 고객님.
예?
고객센터라고요, 고객님.
목욕탕?
고객센터예요, 고객님.
목욕탕?
아, 목욕탕이 아니고요, 고객님. 고객센터예요.
목욕센터에 불났다고요?
아, 목욕탕이 불난 게 아니고요, 고객님. 엘지 유 플러스라고요, 고객님.
에이지가 불났다고?
아, 엘지가 불난 게 아니고요, 고객님. 엘지 유 플러스라고요, 고객님.
이상하다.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
예, 뭘, 뭘 어떻게, 그, 지금 잘못 거신 것 같아요, 고객님께서.
지방 아줌마가, 아, 아줌마예요? 아저씨예요?
예, 저 아저씨인데요, 고객님.
아저씨예요?
예, 예.
근데 우리 전화를 어떻게 알았어요?
아니요, 고객님께서 지금 이쪽으로 전화하신 거잖아요, 고객님.
예?
고객님께서 전화하신 거잖아요.
어. 근데 어디가 불났다고? 목욕탕이 불났다고?
아니, 어디가 목욕탕이 불난 게 아니고요, 고객님. 저희가 엘지 유 플러스라고요.
에이지?
예, 예, 예. 엘지요, 엘지.
에이지에 불이 났다고?
엘지에 불이 난 게 아니고요, 고객님. 엘지 유 플러스요.
불났어?
예, 예.
어이, 참, 잘. 이 아저씨 전화번호가 몇, 몇 번이에요?
예, 저, 제 번호가 아니고요, 고객님. 이거 일공일이에요. 그냥 대표 번호예요.
일, 일일, 아니, 공일공?
아니요, 공일공이 아니시고요. 일공일이세요, 고객님.
거기 불났다고요?
아니, 불난 게 아니고요, 고객님.
예?
불난 게 아니고요, 고객님. 저희 엘지 유 플러스라고요.
전화가 왔다고?
아니요, 전화가 온 게 아니고요, 고객님. 고객님께서 거셨잖아요, 고객님. 그래서 저희가 그냥 여기 인터넷, 인터넷 하는 업체예요. 고객센터예요, 고객센터.
아이고, 저 연필 찾는 동안 잠깐만 기다려 주실래요?
아니, 고객님, 예.
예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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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전화번호, 아저씨 전화번호 좀.
아, 제 전화번호가 아니고요, 고객님. 여기 일공일이, 아, 아, 일공일이시라고.
예, 일공일만 걸으면 돼요?
예, 저, 아니, 여기 엘지 유 플러스고요, 고객님.
예, 예, 거기에 불이 났다고요?
불이 난 게 아니고요, 고객님. 예, 지금 여기 저희 인터넷 업체라고요, 고객님.
예?
이, 인터넷하고 인터넷 전화랑 티비 업, 그 고객센터예요, 고객님.
그, 불난 건 꺼졌어요?
아, 불난 거 꺼진 게 아니고요, 고객님. 지금 불이,
어, 위치가 어딘데요?
여기 지금 서울이에요, 고객님.
서울 어디게?
예, 여기 금천구청이에요. 그 금천구청에, 금천구청에 있는 거예요.
예? 예, 마포도 아니고, 송- 어, 홍제동도 아니고,
고객님, 어디다 전화를 거신 거예요, 지금?
어, 알았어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, 고객님. 고객님.